자, 그 다음에 파기름을 낸다.
입술이 아주 옹졸하기 짝이 없구만.
이거 엄마 핸드폰 벨소리야? 아니, 뭐 구한말 때 고종황제도 벨소리를 그걸 안 썼겠다.
와, 어머니 안경 끼신 거 처음 보네.
엄마의 안경 낀 거 처음 본다고?
어제 이거 서울 가서 산기요.
어제 그거 산겨? 일로 와봐, 줘봐봐.
어디요? 돈 좀 뺐는데 어디요?
돼지 어서 오고.
<laughs> 뭔 빨간 안경을 샀어?
근데 그리고 이게 빨강이냐? 갈색.
아니
패션, 패션.
그거 뭐 돈 주고도 안 사겠다. 자, 그래서 오늘 해볼 음식이 무엇이냐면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바로 제육볶음입니다.
저 배꼽 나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겠죠? 앞다리살로 이렇게 고기를 준비했고, 그냥 앞다리살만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삼겹살도. 근데 이제 제육볶음 같은 경우는 고기가 좀 얇아야 되기 때문에 대패 삼겹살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오늘 제육볶음을 만들어 볼 건데, 우리 어머니가 제육볶음을 진짜 잘하세요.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제육볶음을 배워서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쭉 설명해줘봐.
기본 양념 베이스, 기본 베이스 양념이 간장 한 2스푼 정도?
간장 2스푼 정도?
아니, 적당히 그냥 간장 넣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 매실액 좀 넣고요.
매실액. 매실액이 중요해요.
예, 그다음에 그냥 이제 설탕 대신에 그래도 이제 설탕이 당이 조금 직접적으로 간다면 얘는 조금 건강식으로.
그죠? 매실액도 결국엔 당을 넣는데요?
다 그래도 이거는 다 발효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건 발효식품이 좋다는 거.
뭐가 그래도야. 그럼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음식은 요구르트인가요?
그렇지요 뭐.
그러니까 매실액에도 결국 설탕이 들어간 건데, 그런데 뭐 설탕을 넣는다고 이걸 넣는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그렇지, 들어갔지. 근데 직접적인 설탕보다는 아니 그래도 좀 그래도 더 건강식이라는 거죠. 싫으면 이거 넣던가.
뭐야?
어휴, 참. 예, 고추장 있고요.
<laughs> 어라.
내가 내 방식도 있는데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백 선생님 레시피를 조금 공부를 했어요.
따라해.
어디 우리 같은 충청도인데.
아, 따라쟁이.
팬에다가 식용유를 약간 두르고 달궈진 상태에서 파기름을 내는 거예요.
파기름을.
파기름을 끝내주자뇨.
파기름 끝내주기네.
그러니까 파기름과 그 기본 양념이 샤샤샤샤 스며들 것이 아니요? 그럼 이제 막 익을 것이 지글지글지글 익을 것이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 요 이제 야채를 샥 넣어줘. 그럼 제육볶음 성공! 야, 어때요? 금방 하겠지?
누구 닮았는지 알겠죠?
응?
<laughs> 뽀뽀해줄게.
금방 하겠지?
우리 엄마 맞지? 둘이 기억을 잃어도 아마 알아볼 거야. <laughs>
두릅
말로 하면 쉬운 것 같은데
두릅?
나오는 두릅.
하려고 하니까 어렵네.
와, 엄마.
이거 버섯.
개추 이때 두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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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릅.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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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그게 아니고 버섯 버섯.
유전자 검사가 따로 필요 없네.
아니, 장단 맞춘 건지 왜 그래? <laughs> 네가 두릅두릅 하면 난 버섯 버섯 해야지.
아, 우리 엄마 오늘 신났네. 주머니에 손 딱 넣고 그냥. <laughs>
썸네일 나왔다.
야, 다 데리고 와.
다들 왜?
다 데리고 와. 이거야. 덤벼봐, 덤벼봐, 그냥.
왜?
알려줄 테니까.
222 기본.
<laughs> 아이고, 오늘 잔소리쟁이 없어서 신나, 신나.
아빠 없어?
응, 내쫓았어.
아빠. <laughs>
오늘 내 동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내쫓았어, 내쫓았어.
아니, 어쩐지 오늘 좀 과하더라.
그동안에 엉들렸던 게 그냥.
아, 일단 여러분들 나무 좀 하고.
신행복 웃음이다 키키키나까지 기분 좋았네 키키.
얇아, 얇아. 좁아, 좁아. 짜이야! 아우. 캬! 아, 딱 또. 짜이야! 아이. 아, 역시 장작은 가온!
인간이 기계를 만든 이유?
이걸로 쓰죠. 다 말라있는데. 예엠병. 난리 쳤네, 씨. 아. 아. 아.
머리가 띵?
아. 엄마, 머리가 띵하다가 뭐야.
뭐라고 해야 돼?
머리가 명하다.
아, 머리가 명?
띵이.
덜덜, 덜덜 탱글이.
이렇게 하면 명이랑 덜덜 탱구리는 어디서 찾아있어?
고양차.
돔황차, 돔황.
뭔가 어설프게 알아.
난 아빠가 엄마를 막는다고 생각했거든? 아빠가 억제기였네. <laughs> 정상인으로 남기는 억제기였어. 아, 웃겨라.
아, 어머니 너무 좋아. 진짜 혁명적인 유전자.
좋다, 좋다! 하다가 하나, 둘, 셋 하면 멈추는 거야. 하나, 둘, 셋. 예. 자, 일단 이제 제육볶음 양념장 제일 중요하겠죠. 처음에 뭘 넣어야 되죠?
춘창고추장.
아니, 간장을 먼저 넣어야 이제 섞을 때 좀 편하지 않을까요?
아니, 뭐 간장 넣어 상관없어, 간장. 어, 그래. 네,
딱.
그냥 겁내지 말고 넣어.
그래, 요리는 저기야. 한 다음에, 자, 고추장 넉넉히 그냥 다 넣어.
감이야.
자, 고춧가루도, 이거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뭘 댕기기는.
자, 그래서 고춧가루 한 요 정도?
응. 내가 도와줘.
요 정도 넣고, 매실청, 매실 액기스?
오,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해서 그릇 넘치겠어?
물엿도 쓱 해서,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윤기를 내고
예. 다진 마늘.
하던 거 보다 와서 다시 보러 갈게.
쓰면 안 되지. 아, 안 돼.
넉넉히.
이 정도?
어, 넣어.
다?
됐어.
됐어. 원래 반대로 내가 이 숟가락으로 다진 마늘 꺼낸다면 엄마가 하지 말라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후추. 후추 그냥 순후추 쓰면 되지 뭘 또 이렇게 통후추를 써야 돼?
너의 저기 트레이드마크 아니야?
내 트레이드마크요?
오늘 안 들어오셨나? 후추 후추? 안 들어오셨어?
아, 그래서 후추, 나 후추 좋아하니까 후추를 좀 많이 넣어줄게요. 예. 많이 넣어주고 그 다음에 설탕 좀 넣을게요. 이게 또 단 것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설탕 사르륵 하고 사르륵 한번 더.
리액션 좋네.
자, 이 정도.
이거를 한 요 정도.
그럴 거면 근데 엄마가 하는 게 낫지 않나?
아니, 반 자르고 반 자르고 해봐. 아니, 이렇게.
반 자르고.
또 반 자르고.
반 자르고.
반.
이렇게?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색깔 그냥.
나 당근 별로 안 좋아해.
당근 좋아. 맛있다. 기름 두르세요.
자, 기름을 엄마 물 줘봐. 물 이거 약간 좀 식혀줘야 돼.
와우!
엄마 시커먼 물이 나오는데?
지금 타서 그렇다.
우와.
동파육회처럼 또 막 타서 튀면 또.
아유, 걱정 말어. 안 그래.
그러면?
<laughs> 자, 식용유 이제 둘러주고요. 기름.
됐어, 됐어.
어헤이. 자, 그 다음에 파기름을 낸다.
왜 좋아해?
그 다음에 자, 파를 넣고 기름 내주겠습니다. 파기름. 와! 나 뜨거!
하얀 올라온다.
왜 빼? 왜 빼?
타잖아.
아, 이따가? 그럼 파기름이 없는데? <laughs> 아니, 기름을 아니, 이거 파기름을 낸 의미가 없어.
다 빼버려.
이거 잘못되면 백종원 선생님 잘못된겨.
<laughs>
자, 고기는 다 넣어버려.
기름 다 없어졌네.
이야. AMSR인가?
AS
ASMR.
ASMR. 고기 볶아지는 소리.
지금 먹어도 맛있겠다.
어설프게 하는구만.
자, 소스 다 넣겠습니다. 제육볶음 소스. 아, 됐다. 네. 그 다음에 파, 아까 파 낸 거 넣고, 야채, 청양고추, 양파, 당근, 파, 그대로 다 넣어. 아, 좋다, 좋다. 아, 맛 좀 보자.
됐어. 됐어. 참기름, 옛날 참기름.
봐봐, 엄마가 딱 버무려도 되잖아.
자, 한번 볶아준 다음에, 자, 깨. 이거지, 이거지.
썼네?
엄마, 뭐 보릿고개야?
더 줘?
말도 안 되는 양을.
밥 잔뜩 있어. 난 또 많을까봐. 이거 더 먹어.
아니,
밥도 뭐 갖고 올 게 있었는데.
생마늘에 마늘 좀, 생추 샘기지.
내가 흘린 침이 벌써 한강이 되어불었시온데.
엄마, 이거 밥을 왜?
아니, 또 있어. 난 많을까봐. 더 먹어.
아니, 훨씬 더 갖다 줘야 돼.
응.
이거 지금 3개가 내 거야.
아, 일단 먹고 더 먹어.
아, 진짜야, 엄마. 아니, 이거 빨리 밥 더 갖고 와야 돼.
먹어. 한 솥단 있어. 많이 해놨어. 일단 먹어.
아니, 아, 이건 진짜 적다. 솔직히 인정? 햇반 하나도 안 될 것 같은데?
야야, 그럼 업어치. 내가 또 퍼.
아니, 이거 왜 퍼놔야? 그리고 이게 식잖아, 이렇게.
사장님 1, 2인분에 얼마라고요?
아, 1인분이요? 네.
얼른 먹자.
아주 그냥 욕심만 그득해가지고.
아니, 욕심이 아니라 그건 진짜 적었어, 인정?
야, 우리 혜린이 저기 양푼밥 갖고 왔다.
이거지.
그래, 이걸로 줘야지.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 당연하지. 아니, 당연하지.
엄마 이걸 모르네.
완전 머슴밥이네. 먹자. 여러분도 같이 드세요.
자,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밥이랑 기본 제육볶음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밥에다 넣어서 비벼 먹어줘.
맛나, 맛나. 그냥 다 먹어.
상추쌈 밥 넣고,
어제 상추씨 뿌렸는데. 맛있다.
고기 한 움큼 넣고, 생마늘. 사실 제육볶음이랑 먹을 때는 저민 마늘이 좀 좋긴 한데, 그래도.
와, 맛있게 먹는다. 이야. 어이, 더러워, 씨.
1인분 얼마야? 10,000원이야. 나 이제 한 입 먹을 수 있어.
1인분에 3만원.
<laughs> 왜 도둑말. <laughs>
치사해서 안 먹어요.
백돌이 존맛.
아버지 식사하세요.
아버지 시골 가셨어.
싸먹으니까
먹는 거 알파카 같아.
가져와.
너무 안 돼? 너무 안 돼?
자, 이제.
아, 어머님 저 마늘 정도 하게 생겼습니다. 레시피 좀요.
밥이 살짝 부족한데?
아이씨, 줬다 뺏는 게 어딨냐?
다시 내놔. <laughs> 아, 이거 찢어 넣으라고?
백미형 맛있어. 근데 살은 언제 뺄 거야 돼지 꿀꿀꿀.
뒤었어, 뒤었어. 샥 퍼가지고 먹으면 돼야. 청양고추.
그럼 제육볶음은 솔런트에서 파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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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마랑 혜린이? 다 먹었나 본데?
결함.
둘 다 이렇게 갑자기 싹 사라졌지? 아빠한테 전화 왔나? <laughs> 그만해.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우, 그만 먹어야겠다. 어우, 배불러. 이거 하나 어디갔냐?
돼지 되는 법 밥 먹고 바로 눕기.
참해!
지구가 사 먹으라면 안 되는데. 이게 뭐야 이게.
맵다! 이따 저녁에 간식으로 먹을 거예요.
아, 왜 저래?
아, 닫긴 닫지?
어, 방금 닫어. 탄다, 탄다, 탄다.
좀 혀가 길어.
덮고 와, 덮고 와. 길어.
더럽다고?
일부러 비밀 능력이 있는 것 같아.
아, 지랄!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봐줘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육볶음 맛있게 먹었더니 기분 좋아. 쳤!